사무총장.
예.
감사원 만악의 근원은 유병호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내란을 할 수 있는 동기 유발을 시켜준 것도 유병호입니다. 저는 최재해 감사원장을 그 전부터 알아요. 아주 좋으신 분이었는데 유병호 저 타이거 사단들한테 눌려가지고 저꼴된 거예요. 지금 나경원 의원이 계시지 않아서 좀 유감스럽습니다만은 저분들은요 1급 인사를 한 번도 해본 경험이 없어요. 감사원에 1급이 5명 있다 하는데 국정원의 1급은 27명이에요. 이게 비밀인데 국정원 김규현 원장이 27명을 다 잘라버리면서 발표가 됐어요. 그런데 1급은 공무원법 적용을 받지만은 연한이 없습니다. 1급이 되면은 나가는 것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5명을 정리한 것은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은 후회될 필요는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원을 뭐라고 칭하느냐? 정보위 감사, 국사철 감사라고 우리 정치권에서는 얘기. 국민의힘이 의혹을 제기하면 감사원이 감사해서
저는 인간을 느끼는 거예요.
검찰에서 기소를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박지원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정보위라고도 합니다.
아,
감사원을
사과를 하지 않고
전 정권 파서 정치보복하는 거죠.
난 다른 건 어려워 사과를 하는 건 아니라고. 위원장이 사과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하고 뭔가 전들이 다른 건 없게 하는
전 정권 때려잡는 그런 정치감사. 전현희
그럼 뭐라고 하겠어요?
위원장처럼 미운 사람 보복하는 보복감사. 그리고 선관위 등에 대한 유현감사. 그래서 정보위라고도 하고 국사철이라고. 저는 우리 사무총장께서 우리나라 공직자가 공무원이 한 150명 될 거고 공직자가 그 정도 돼서 한 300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록 그 자체 근데 그걸 보고 흔들면서
이분들이요 얼마나 감사원을 원망하고 있는지 아세요?
나갔죠.
자, 아까 우리 존경하는 서영교 의원이 저는 차마 얘기 못했어요.
사과를 할 것 같지가 않았어요.
박지원 감사하기 전에 473명을
이제 중재는 이렇게 본인은
포렌식하고
인격 장애거든.
시작해서 407명을 했다. 거의 850명을 포렌식한 거예요.
그럼 본인은 중재를 했는데.
그런데 공무원들이나 공직자들은 제가 맨 처음 문제를 제기했습니다마는 검찰에서도 그렇지 않아요. 감사원은 검찰의 할아버지라니까요. 하는 짓거리가. 자, 전화 내놔. 포렌식하게. 안 내놓으면 감사 방해죄로 고발한다. 팔팔팔 떨고 하는 거예요. 민간인들은 검찰에서 수사받고 나와서 변호인을 통해서 얘기를 해요. 그렇지만 공무원들은 그러한 말을 하면은 불이익을 받기 때문에 못한단 말이에요. 총장, 진짜 감사원이 바로 서야 우리나라 공직사회가 바로 섭니다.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위원님 지적 깊이 새겨서 앞으로 감사를 지휘할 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념하겠습니다.
공무원들에게, 공직자들에게 군림하는 감사원이 아니라 서비스하는 감사원이 돼야 돼요. 사전감사에서 비리를 없애주는. 그러나 잘못이 있으면 일벌 벗게 하는 그런 감사원. 그러나 감사는 정당하게 해야 돼요. 얼마나 욱박 지르는지 아세요? 얼마나 심야 수사하는지 아세요? 공무원들은 그 직장에서 예를 들면 국정원 직원 수백 명이 가서 자기 자신이 감사원 감사를 받다는 얘기를 못하니까 아무리 생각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민간인들은 검찰에서 그러면 금세 민변도 찾아가고 인권단체 찾아가고 다 해요. 감사원은 못해요. 왜? 공직자들이. 총장님, 진짜 이제 부임하셨고 이재명 정부 아니에요? 만악의 근원 윤석열 내란의 단추를 제공해준 저 사람과 정반대의 감사원 사무총장 하면 성공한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유념하겠습니다.
최 원장님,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한 달 남았는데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
저 만악의 근원, 내란 원인 제공자 해임하세요. 그리고 저 사람 사단 타이거 해임하고 나가셔야 편안해요.